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소장 이충연입니다. 저희들이 그동안 조류 인플루엔자든가 사스와 메르스와 같은 다양한 바이러스로 인한 공격을 받았지만 이번 COVID-19라고 이름이 붙여진 이 바이러스는 이전과는 다른 피해를 전 세계적인 규모로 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야기한 팬데믹, 즉 세계적 유행병이 일어난 지 1년이 되었습니다. 지난 1년간을 요약한다면 어떨까요?
전 세계적으로 지난 1월 말을 기준으로 확진자 수는 1억 3천만 명이었고 사망자는 223만 명이었습니다. 우리 한국의 경우에는 확진자는 7만 8천 명, 사망자는 1,400여 명입니다. 비교적 성적이 나은 편이긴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선진국으로 바라보면서 모델로 삼았던 미국과 유럽이 괴멸적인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정부와 국민이 똘똘 뭉쳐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경우 정부가 전화를 해도 국민들이 전화를 받지 않거나 또 확진자로 판명이 되어도 병원에 갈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경우 평균 입원비가 약 4,200만 원 듭니다. 보험에 들지 못한 환자의 경우에는 8,100만 원의 치료비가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중증 환자의 경우 1천만 원 정도가 청구되는데 그 중에 80%는 건강보험에서 처리를 해주고 20%는 정부가 부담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천국과 지옥의 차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방역에 집중하다 보니 경제에 큰 타격이 왔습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말미암아 영업이 아예 셧다운되거나 또 제한을 받는 업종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1년 동안 계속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큰 빚을 지거나 더 이상 생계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워진 비극적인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GDP는 마이너스 1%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3.5%, 독일의 경우 마이너스 5.4%, 영국은 마이너스 10%, 일본도 마이너스 5.1%를 기록했습니다. 다른 선진국에 비교하면 우리나라는 비교적 선방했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만은 선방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당장 생사의 기로에 선 국민이 많아졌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올해는 백신과 방역도 중요하지만은 경기 진작을 제때 서두르지 않으면 아예 경제가 주저앉아서 많은 국민들이 생사의 기로에 몰리게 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규모 재난지원책이 불가피합니다.
다른 나라의 재난지원 현황은 어떤가요?
작년에 미국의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2조 달러를 긴급 자금으로 지출했고, 바이든 대통령도 1조 9천억 달러의 자금을 풀 계획입니다. 우리 돈으로는 약 4,352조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입니다. 독일은 개인적인 현금 지원은 물론이고 특별 양육수당에다가 양육수당 보조금까지 얹어서 지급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경우에는 수입이 줄어든 자영업자와 봉급 생활자에 대해 84% 내지 100%에 이르는 실업급여를 지급하면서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손해를 받는 회사에 대해서는 각종 지원책과 세금 감면도 해주고 있고, 의료인에 대해서는 특별수당, 그리고 어린이가 있는 가정에 대해서는 특별 돌봄 수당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작년에 3차에 걸쳐서 지원했는데 모두 31.4조 원에 이릅니다. 미국이 4,352조 원을 지불한 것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약 0.72%에 불과할 정도로 적습니다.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우리가 부담 가능한 재정 지원 규모는 어느 정도인가요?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로 재난 지원을 해야 적정할까에 대해서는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각국 정부의 국가 채무 비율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OECD 국가의 평균 국가 채무 비율은 110%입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44.2%에 불과해서 비교적 국가 부채가 적은 편에 속합니다. 각국별로 살펴볼까요? 미국은 110%, 일본은 237%, 독일이 60%, 영국 87%, 프랑스 100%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의 재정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둘째로 1인당 GDP를 봅시다. 한국은 32,000불, 미국은 65,000불, 일본 42,000불, 독일 46,000불, 영국 42,000불, 프랑스 4만 불입니다. 따라서 GDP의 규모와 국가 채무 비율을 고려해서 비교 계수를 찾아보면 대한민국의 지원금 능력 계수를 1로 본다면 미국은 1, 독일은 1.0이므로 미국과 독일의 GDP 규모를 고려하여 그에 비례하는 지원금 지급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
지금 강력한 방역으로 가게 문을 셧다운하거나 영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할 것이 아니라 생계 유지가 가능한 지원책을 획기적으로 병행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업을 금지해서 발생한 피해액과 영업시간 단축에 따른 피해액도 과감하게 보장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예산 주무부처인 기재부는 국민들의 고통의 길을 막고 있습니다.
아무 잘못 없는 국민의 피해에 대해서는 손실 보전을 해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정말 잘못된 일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을 대변하고 민의를 대변한 국회에서 주도적으로 이번 2월 달에 해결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